단계별 독해 프로그램 제1단계 제25강 해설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독해 지문 첫 번째 보시기 바랍니다. Judge, 판사죠. 판사가 뭐라 그러면 누구에게? To prisoner, 죄수에게 aged 60, 예, 60살이 된 죄수에게 뭐라고 얘기하면 the sentence is 30 years penal servitude. 자, penal servitude란 말은 징역살이를 말합니다. 그 다음에 sentence 하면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이 문장이라는 뜻 알고 있죠? 그런데 이것은 판결이라고 하는 그러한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판결은 30년 동안의 징역입니다. 그랬더니 죄수가 in tears, 네, 눈물 흘리면서 Your Honor, 제발 I shall not live long enough to serve the sentence. 그 판결을 다 마칠 때까지 오랫동안 저는 살지 못할 겁니다. 왜? 60살이니까. 그러면 30년을 살게 되면 90살이 되는 거죠. 그때까지 살지 못하게 될 겁니다. 그랬더니 판사가 in kind return, 아주 친절한 어조로서 뭐라고 하냐면 Don't worry, 걱정하지 마세요. Do what you can. 당신이 할 수 있는 만큼 하세요. 좀 아이러니컬한 그러한 문장이라고 볼 수 있겠죠. 여러분들 sentence라고 하는 표현 이거 잘 봐두시기 바랍니다. 문장이라는 뜻도 있지만 판결 혹은 판결하다 이런 뜻이 있다는 거, 명사와 동사로도 판결이란 판결, 판결하다는 뜻이 있습니다. 두 번째 지문 보도록 하겠습니다. I see you letting your little son drive the car. 아, 나는 당신이 let 허락하다 이 말이죠. 사역동사죠. 그리고 우리가 뭘 봐야 됩니까? 동사 원형 봐줘야 되겠죠. 예, 당신의 어린 아들이 잘 운전하는 것을 허락하고 있는 것을 봤어요. 그랬더니 yes, 예, 그렇습니다. He is still too young to be trusted as a pedestrian. 자, 일단 여기서 봐야 될 게 too to 용법이라는 거 여러분들 알고 있죠? 너무나도 뭐뭐서 뭐뭐하다. 그 다음에 pedestrian이란 말은 보행자란 말입니다. 보행자. 예, 그는 아직 너무 어려서 보행자로서 trust란 말은 신뢰하다, 예, 신뢰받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차를 몰게 한다. 너무나도 어처구니 없는 얘기가 되겠죠. 세 번째 지문 보도록 하겠습니다. Hear the latest about New Rich. 아, New Rich라고 하는 것은 이것은 벼락부자입니다. 갑자기 돈을 많이 벌게 된 사람을 말하죠. 벼락부자. 벼락부자에 대해서 latest, 이것은 최근의 소식이죠. 가장 최근의 소식을 들었습니까? No, 듣지 못했어요. What now? 뭐 새로운 게 뭔데요? He bought a new 15th bed. 루이 15세의 침대를 샀어요. 하지만 but it was too small for him to sleep on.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뭐가 나와 있습니까? Too to 용법이 나와 있죠. Too to 용법. 너무나도 뭐뭐돼서 그에게 너무나도 작아서 거기에서 잠을 잘 수가 없었어요. So 그래서 he sent it back. 그것은 되돌려 보내고 asked for Louis XVI. Ask for 요청하다, ask for 요청하다. 루이 16세의 침대를 요청을 했답니다. 자, 15세의 침대, 16세의 침대. 왜? 하나 더 단계가 높으니까 더 사이즈가 더 큰 걸로 생각했던 거죠. 예, 엉터리 얘기입니다.
네 번째 질문 보도록 하겠습니다. Observation is too subjective to be an effective technique for gathering data concerning human development. Observation, 관찰이라고 하는 말이죠. 관찰은 다음에 subjective, 주관적인 이 말이죠. 주관적인. 그리고 마찬가지로 우리는 too to 용법을 볼 수 있습니다. Too to 용법. 너무나도 몸소 뭐뭐 할 수 없다. 관찰은 너무나도 주관적이어서 effective technique, 효과적인 기법이 될 수가 없다. 뭐뭐 하는데 gathering data concerning human development, concerning 무엇에 대해서, 무엇에 관해서 인간 발달에 관한 자료를 모으는 데 있어서 효과적인 기법이 될 수 없다. 여러분들 too to 용법 다음에 concerning 이것이 무엇에 대해서의 뜻이 있다는 것도 확인해 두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 보겠습니다. A congressman had been to Baltimore with his family. Congressman, 예, 우선 우리가 국회의원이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런데 미국에서는 특히 이제 하원, 상원, 하원 이렇게 나눠져 있잖아요. 그래서 이 하원 의원을 말합니다. 우리는 편안하게 국회의원이라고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어느 한 국회의원이 그의 가족과 함께 발티모어에 다녀왔다. When they left the train at Washington, on their return, 돌아오는 길에 워싱턴에서 열차에서 내렸을 때 his wife discovered, 그의 아내가 that 이하 사실을 발견했다. That 이하 사실, her umbrella, 그녀의 우산. 어떤 우산이냐면 여러분들 which에서부터 husband까지 괄호해 두세요. 좀 이따 나중에 해석합시다. 이 부분은 바로 her umbrella를 이렇게 수식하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her umbrella의 동사는 바로 was missing 이 말이죠. 그녀의 우산이 없다는 것을 발견했다. 근데 어떤 우산이냐면 이제 괄호에 있는 건지 우리 해석해 보도록 합시다. entrust란 말은 맡기다 이 말이죠. 맡기다. 그 다음에 care란 말은 관리, 보호 이 말이죠. 즉 그녀의 남편의 관리에 맡겨졌었던 그녀의 우산이, 즉 그녀의 남편에게 우산을 잘 관리하세요라고 했던 그녀의 우산이 없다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다. Where's my umbrella? 내 우산이 어디 있어요? She demanded, demand 요구하다. 즉 그녀가 물어보았다. I'm afraid I've forgotten it, my dear. 아, 여보, 내가 그걸 잊어버린 것 같아. Meekly answered the congressman. 자, congressman, 그 국회의원이 meekly, 힘없이, 유약하게 이 말이죠. Meekly answered, 힘없이 대답했다. It must still be in the train. 아마도 여전히 열차에 있음에 틀림이 없을 거예요. In the train, 열차라고요. Shouted the lady. 부인이 큰 소리로 말했다. And to think that the affairs of the nation are entrusted to the man who doesn't know enough to take care of a woman's umbrella. 한번 생각해 보세요. To think 생각해 보세요. 무엇을 that 이하 사실. The affairs of the nation. 국가 여러 가지 일들 말하죠. 국사를 말합니다. 국가 여러 가지 일들이 어떤 남자에게 맡겨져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떤 남자냐면 마찬가지로 해서 who에서부터 요 끝까지 umbrella까지 이렇게 괄호로 묶어 두시면 됩니다. Who doesn't know enough to take care of a woman's umbrella. Take care of 이것도 보살피다라고 하는 뜻 여러분들 알고 있죠?
여자의 우산을 보살필 정도로 보살피는 것조차도 제대로 알지 못하는 사람에게 국사에 여러 가지 일들이 맡겨졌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왜 이렇게 당신 정신 없어요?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죠. 자, 어려운 표현 우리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Congressman 하원 의원, 보통 우리가 국회의원 하시면 됩니다. Entrust라고 하는 표현은 예, 맡기다라고 하는 표현이고요. 다음에 take care of라고 하는 것은 보살피다 이런 뜻이 되는 거죠. 여러분들 단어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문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빈칸에 가장 알맞은 것을 고르는 문제죠. On the ice, if you drill deep enough, there is land. 얼음 위에서 만일 당신이 아주 깊게 땅을 판다면, 땅을 뚫고 간다면 육지가 나오게 된다. It is the Antarctic continent. 그것이 바로 남극 대륙이다. Antarctic continent. 예, continent란 말은 대륙이라고 하는 그런 뜻이죠. 남극 대륙이다. Which is as large as the United States and Mexico put together. 바로 그것은 또 뭐가 나왔습니까? As as 나왔죠? 원급이 나와 있습니다. 뭐뭐만큼 크다. 미국과 멕시코를 합쳐놓은 것만큼 크다. Scientists have found preserved remains of blank plants and animals in Antarctic soil. 과학자들은 발견했다. 무엇을? 그 다음에 preserve란 말은 보존하다란 말이죠. 그러니까 그것은 보존된 이렇게 해석해 줘야 되겠죠. 보존된 remain 유적이란 말이죠. 보존된 유적을 발견했다. 무엇 무엇에 어떠어떠한 식물과 동물 남극의 토양 속에서 어떠어떠한 식물과 동물의 유적을 보존되어 있는 유적을 발견했다. 아직 뭔지 모르겠습니다. This can mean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 수 있냐면 millions of years ago 수백만 년 전에 Antarctic had a warm climate 남극이 따뜻한 기후를 가지고 있었다는 것을 따뜻한 것을 의미할 수 있다. 자, 우리가 문제 해결의 단서는 바로 여기에 해당되는 거겠죠. 그렇다면 어떠어떠한 식물과 동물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warm climate에서 사는 그러한 동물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렇다면 이 빈칸은 이 warm climate와 연관된 어떤 표현을 우리가 찾으면 됩니다. mild란 말은 온화한, 부드러운 이런 뜻이 되겠고요. cold latitude, latitude란 말은 위도라고 하는 말이죠. 추운 위도. 다음에 tropical이란 말은 tropical, 이건 열대의 말이 되는 거죠. 다음에 네 번째 frigid zone, frigid 얼어붙은 지역, 얼어붙은 지역. 야, 자, 그러면 warm climate와 연관된 표현 바로 열대의 이런 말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열대 식물과 동물의 남아있는 유적이 발견되었다. 정답 세 번째가 되겠습니다. 퀴즈 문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Every country has its favorite beverage. Beverage 무슨 말이죠? 음료수라고 하는 표현 여러분들 알고 있죠? 아, 모든 나라는 그 나름대로 좋아하는 음료수가 있다.
Italians like to drink coffee after dinner. 이탈리아 사람들은 저녁을 먹은 후에 커피를 마시는 것을 좋아한다. The English prefer tea. 영국 사람들은 차를 좋아한다. Americans often drink. 미국 사람들은 종종 무엇을 마신다? 무엇에 해당되는 겁니까? 요 빈칸이 바로 beverage에 해당되는 거겠죠. 그래서 우리는 beverage에 해당되는 것을 찾으면 되겠습니다. Ideas 생각, meat 고기, food 식품, dinner 저녁, 소다. 예, 소다 음료수, 탄산 음료를 말하는 거죠. 그렇죠. 바로 다섯 번째가 정답 되겠습니다. 단계별 독해 프로그램 제1단계 제26강 해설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독해 지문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If your hair is cut, 만일 당신의 머리카락이 잘리게 되면 it soon grow back. 그것은 곧 다시 자라나게 된다. Your fingernails continue to grow as long as you live. As long as 뭐뭐 하는 한, 여러분들 따로 외워두시기 바랍니다. 당신의 살아있는 한 당신의 fingernail, 손톱이 되는 거죠. 손톱, fingernail, 손톱은 계속해서 자란다. Hair and fingernails regrow. 머리카락과 손톱은 다시 자란다. Among many kinds of animals, 많은 종류의 동물 중에서 regeneration includes the ability to replace whole parts of the body. Regeneration이라면 갱생입니다. 갱생. 즉 다시 살아나는 것. 그러니까 여기서 본다 그러면 그 머리카락이라든가 손톱 이런 것이 다시 살아나는 것, 다시 자라는 것, 바로 그것을 말하는 거겠죠. 갱생은 즉 다시 자라는 것은 몸의 온 부분을 대체할 수 있는 능력을 포함한다. A lizard that loses its tail can grow new one. Lizard 도마뱀이 되는 거죠. Lizard 도마뱀. 도마뱀 어떤 도마뱀이냐면 꼬리를 잃어버린 도마뱀은 새로운 꼬리를 자라게 할 수도 있다. A lobster can regrow a missing claw. Lobster, 여러분들 잘 알다시피 바닷가재를 말하는 거죠. 바닷가재는 잃어버린 claw란 말은 발톱 혹은 집게발 말합니다. 발톱 혹은 집게발. 여기서는 그 바닷가재의 집게발을 말하겠죠. 잃어버린 집게발을 regrow 다시 자라게 할 수 있다. 자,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볼까요? 중요한 표현 as long as가 제일 중요합니다. 무엇 하는 한, 무엇 하는 한. Fingernails. 여기서 finger는 손가락을 말하겠고요. nail이라고 하는 것은 손톱. 그러니까 손톱, fingernail은 손톱을 말하는 거겠죠. 그리고 regeneration 말은 갱생이라는 뜻입니다. 갱생. 그리고 lizard, 예, 도마뱀. 다음에 랍스터, 여러분들 바닷가재 알고 있고요. Claw라고 한 표현 잘 받으세요. 이것은 그 발톱 혹은 집게발, 바로 그것을 뜻합니다. 두 번째 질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Oh, thank you, exclaimed a very plain woman to a workman who had given her his seat in the bus.
자, claim이라면 큰 소리로 말하다, 탄식하다 이런 뜻이죠. 그 다음에 plain, 어떤 사람 앞에 plain이라는 표현 쓰이게 되면 plain이면 원래 평범한 이런 뜻이 있는데요. 별로 못생긴 이런 뜻이 됩니다. 못생긴 한 여자가, 아주 못생긴 한 여자가 큰 소리로 고맙습니다 라고 말했다. 누구에게? 어느 한 일꾼에게. 어떤 사람이냐면 마찬가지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 workman을 수식해 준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녀에게 버스에서 자신의 자리를 양보해 주었던 어느 한 일꾼에게 thank you라고 말했다. 그랬더니 That's all right, ma'am. 부인 괜찮습니다. Some men never give a woman their seat unless she is pretty. But 어떤 남자들은 만일 여자가 예쁘지 않으면 자리를 여자에게 양보해주지 않지만, 요 바로 그 문제죠. 요 but이 문제죠. 그 순간 he saw flash in her eye. 그녀의 눈에서 flash라면 번쩍거림입니다. 그녀의 눈에서 번쩍거리는 것을 보았고 그리고 fled 달아났다. 말을 잘못했던 거죠. 예, 뭐 하나만 바로 이 but이라고 하는 단어 하나만 요거 얘기하지 않았어도 정말 그 고맙다는 말을 듣는데 쓸데없이 but이라는 말 해가지고 오해를 사면서 달아나게 되는 그런 형상이 되고 말았죠. 세 번째 지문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내 일기 중에서 일부분을 따온 그런 문장입니다. The best thing for those who are afraid or lonely is to go outside. 자, 어떤 사람들에게, 어떤 사람이냐면 어떤 사람들에게 who, 여러분들 여기서부터 who are afraid or lonely, 자, 여기까지 괄호해 두시면 됩니다. 두려워하거나 외로운 그런 사람들에게 가장 좋은 것은 주어는 the best thing입니다. 그리고 is가 동사가 되는 거겠죠. 무엇 뭐 하는 것이다. Go outside, 밖으로 나가는 것이다. Where they can be quite alone with the heavens and nature. 바로 그곳에서, 즉 바깥에서 그들은 완전히 하늘과 자연과 더불어 홀로가 될 수 있다. Only then, 오직 그때서야 does one feel that all is as it should be and that God wishes to see people happy. 오직 그때서야 사람은 느낀다. that 이하라고 느낀다. 뭐라고? 모든 것이 as it should be. 그것이 있어야만 하는 그것 그대로, 이것이 있어야만 하는 그것 그대로 존재하며 그 다음에 또 무엇을 느끼게 되냐면 God wishes to see people happy. 하나님은 사람들이 행복해 하시는 것을 보기를 바란다라고 하는 것을 느끼게 된다. Nature brings comfort in all troubles. 자연은 온갖 근심에 위안을 가져다 준다. I've found that there is always beauty in nature, in freedom, in yourself. 나는 발견했다. 무엇을? 언제나 무엇 속에 아름다움이 있다는 것을. 어디에? In nature, 자연 속에. In freedom, 자유 속에. In yourself, 당신 자신 속에 아름다움이 있다는 것을. Look for these things, 이러한 것들을 찾아라. And you will find yourself and God again. 자, 여러분들 명령문 다음에 and가 오면 뭐뭐 하라. 그러면 이렇게 된다는 걸 알고 있죠? 뭐뭐 하라. 그러면 이런 것들을 찾아라. Look for 찾다. 그러면 you will find yourself and God again. 그러면 너는 다시 너 자신과 하나님을 발견하게 될 것이다.
Those who have courage and faith will never fall in misery. In misery, 비참함을 말하는 거죠. 자, 여기서도 이렇게 who에서부터 faith까지 이렇게 묶어두시면 됩니다. 어떠어떠한 사람들은, 용기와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결코 비참하게 쓰러지지는 않을 것이다. 자, 중요한 표현 다시 한번 살펴볼까요? 일단은 those 나와 있죠. 그리고 who에서부터 여기까지 묶여 있는 거 여러분들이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heaven, 천국이라는 뜻도 있고, 천국이라는 뜻도 있고, 또 하늘이라는 그런 뜻도 있는 거죠. 그리고 trouble이라고 하는 것은 근심, 고민 알고 있고요. 그 다음에 comfort란 말은 위안이라고 하는 거, 위안, 위로해주다 할 때 위안. 다음에 look down, look for 이렇게 나왔죠. 무엇을 찾다. 그리고 명령문 나오고 and가 나오면 뭐뭐 해라. 그러면 뭐뭐 하게 된다. 이렇게 된다는 거. 다음에 misery 뭐라 그랬어요? 비참함, 비참함. 그래서 in misery, 비참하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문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글의 종류로 가장 적절한 것을 고르는 문제입니다. If you have too much noise in your life, 당신의 생활 속에서 noise, 소음이죠. 너무나 많은 소음을 가지고 있다면 we have a special product for you. Product, 제품이란 뜻이죠. 당신을 위한 특별한 제품을 가지고 있습니다. This product is a machine that can eliminate sound waves from the ear. 바로 이 제품은 eliminate 좀 어려운 단어입니다만 꼭 알아둬야 될 단어입니다. 제거하다, 없애다 이 말이죠. Sound waves, 음파가 되는 거죠. 공기 중에서 음파를 제거할 수 있는 기계입니다. Machines like these are already in use in some very noisy factories. 자, 여기서 봐야 돼. 우리가 in use라고 하는 표현 좀 봐두세요. 이것은 used하고 똑같은 표현입니다. 즉, are already used, 이미 사용되고 있다. 이런 면이 되는 거죠. 이와 같은 기계들이 이미 사용되고 있습니다. 어디에서? 몇몇 아주 소음이 많은 공장에서. Soon, 곧 there will be models for use in large trucks. 커다란 트럭에서 사용되기 위한 모델이 나오게 될 겁니다. Yet, 야, yet 이렇게 혼자 쓸 때는 but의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나 another model, the personal quieting machine is designed for use in homes or offices. Personal, 개인용 소음기인 또 다른 모델이 가정이라든가 혹은 사무실에서 사용되기 위해서 디자인되고 있습니다. 마련되어 있습니다. It will be able to eliminate all kinds of unpleasant noises, including street and airplane noises. 그것은 무엇을 포함하여, including 무엇을 포함하여 길거리라든가 비행기의 소음을 포함한 unpleasant, 불쾌한 온갖 종류의 소음을 제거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이걸 무슨 종류의 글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어요? 물건을 광고하는 거죠. 제품 광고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답 2번 하시면 되고요. 중요한 거 다시 한번 보시면 noise 소음 알고 있고요. product 제품이란 표현, eliminate 좀 어렵습니다만 알아두라고 했죠. 제거하다. 그 다음에 yet이라고 하는 것은 but의 개념. 그 다음에 unpleasant 불쾌한, 예, including 무엇 무엇을 포함하여.
다음에 퀴즈 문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When people get older, 사람들이 나이가 들 때 their eyes get weak. 그들의 시력이 떨어진다. 즉 그들의 눈이 약해진다. 시력이 떨어진다. They need to wear glasses to see close things. 그들은 가까이에 있는 것들을 보기 위해서 안경을 낄 필요가 있다. They especially need glasses for blank. 그들은 특히 무엇을 하기 위한 안경을 필요로 한다. 자, 문제 해결의 단서 어디 있습니까? 가까이에 있는 것들. 이게 바로 문제 해결의 단서가 되겠죠. 그러면 첫 번째 driving a car, 차를 운전하기 위한, 두 번째 reading a book, 책을 읽기 위한, 세 번째 cheap glasses, 저렴한 안경, 네 번째 looking out the window, 창밖을 보기 위한 안경, 다섯 번째 watching a movie, 영화를 보기 위한 안경. 자, 그러면 가까이 있는 것과 연관될 수 있는 표현. 그렇죠. 바로 B번이 되겠죠. 정답 B번 되겠습니다.